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종이철도 그 제작자인데요. 오늘 한번 그걸 한번 해보려합니다. 그 클래시 로얄을 한번 해보려는데요. 제가 무덤에 있거든요. 그래서 제 친구랑 한번 해보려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한번 텔레포트 전투를 한번 해볼까요? 네, 그럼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과연 누가 이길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서분. 이분은, 현서분은, 그 핸드폰이 압수됐답니다. 그래서 같이 뭐 했대요? 아니, 아, 예. 네, 일단 갑시다. 네, 저는 이제 덱을 골랐습니다. 무슨 덱을 하든지 안 알려주고요.
오, 로고가 있었구먼.
자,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누나 때문에 지금 핸드폰이 없어가지고 지금 엄청 억울해가지고 지금 누나 복수하려고 지금 엄청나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네, 저의 덱이 갑니다.
자, 지금 아초레 가고 고블린
그 틈을 다 으아!
와우, 이만큼 죽어주고.
그리고 이걸 설치해줍니다.
네, 요걸로 이게 막 별거 아니야. 라이언 내가 돌아.
자, 얼음, 잠시만에 얼음,
안돼, 안돼, 안돼. 오지마, 얼음.
칭, 칭, 칭,
오케이. 나 이제 나 하야, 하야. 괜찮아, 괜찮아.
따라다.
로얄 골.
야, 이거는 로얄 고스트란 건데요. 상대편 하자! 여기 이렇게 공격하는 겁니다, 일단은.
일단 그 유령 상태에서는 공격을 절대로 못해요.
네, 맞습니다.
그 fireball 같은 걸로 마법 덱으로 해야 돼요.
네, 맞아요. 마법 덱으로, 아, 깼네요.
마법으로 써야지 그거는 절대로 못 맞춥니다. 그리고 아레나에 따라 전설 나오고 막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는 14분까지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서진아, 너 고스트 있네?
그래서, 네.
오, 고스트 던전 완전 세지.
끝나! 야, 이거는 2 플러스 2 공격을 됩니다. 로얄 고스트는.
오!
이거 나오면 재밌는데.
마침, 뿌요! 뭐야?
마크에서 진짜로 구걸할 수가 있어요.
뭐. 어쨌든 빨리 합시다. 일단 영상을 진행해야 돼가지고요. 이번에 이 클래시로얄 영상에는 좀 구독자가 많아졌으면 좋았으려고 이렇게 클래시로얄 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종이 모형을 말고요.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네?
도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 이 사람이 너무 무섭네요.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
지금 제가 완전!
그런가요? 클래시로얄 처음이다.
저는 그 클래시로얄 너무나 고수는 아니고요. 그냥 중간입니다.
서준아 끝나면 나랑
이번에 끝나면 한번 다른 사람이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봐봐요.
다른 제 친구랑.
막 화살 같은 거에는 노양호스트가 그냥 유령 상태에서도 공격이 돼가지고 제가
예!
와! 제가 깼습니다. 이번엔 다른 사람인 이준복이라는 사람과 한번 해보겠습니다. 2번님은 도영이님은 잠깐 관전해 주시고요.
네.
자, 준복이님 들어오세요.
야, 너 뭐 하는 거야, 근데?
아, 나 지금 유튜브 찍는 거야, 이 녀석아. 맞아. 네, <laughs> 어쨌든.
지금 이준목님이 지금 뭐하냐고 막 그러길래 지금 살짝 속담을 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들은
저희는 14분까지만 하고 하겠습니다. 14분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분 몇 분이죠?
지금요? 지금 뭐지? 뭐하냐고! 진짜 이면서! 아, 너 다른 거 봐.
몇 분이야 지금?
아니, 너 아까 봤잖아, 17번이라고. 이 바보.
니 왜 이렇게 배터리 없어?
때리고.
아, 이번에 깨지겠네요. 깨지겠다. 이거 깨지겠다.
깨지겠다. 정말 깨지겠다. 정말 깨지겠다. 지금.
깨졌죠? 정말 깨졌죠?
지금 현서가
자, 지금
중복인가? 지금 너무 못하는
아, 공개방이야. 민속도 7렙이야, 근데.
7렙 8렙?
7렙이야. 아,
3렙밖에 안 돼. 3렙밖에 안 돼.
자,
발키리는
엘릭서를 서준이 모으는 중.
마구 낭비해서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진짜 싫어. 마지막.
카메라
힘들다.
안 돼! 이렇게 되면 서준이 팀이 어렵게 지게 되는, 아니구나. 중복이구나. 중복인데 왜 내가 서준이라고
근데 얼음 마법사는 왜 이렇게 쓸데없는 말을 할 거야? 하면서 막. 네, 어쨌든.
혓바닥이 얼어서 그런 거 아닐까?
그러게 얼음 마법사에서 그런가 봐요. 딱딱.
최대한 안 쓰고 있는 카드가 뭐니?
혓바닥이 얼었다니 대박 진짜.
아, 지금은 이걸 안 쓰고 있고 이거랑 이거 두 가지.
하나 쓸 건가?
그렇지.
자, 지금 여기서는
연속으로 날 먹고 가는 대로 막 써라.
상대를 이거가 나갔대요.
아, 좋습니다.
이거 나가면 1세간도
아니, 여러분, 괜찮습니다. 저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저희가 지금 대결을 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저 완전 불쌍.
아니,
근데 왜 저렇게 어렵게, 아. 그럼 한번 또 2번, 한번 도영이님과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거라고 해, 이거.
아, 네, 그래.
이름 바꾸고 싶어, 되게. 그거. 이름을 도도로 바꿔줬어.
도도로?
지금 도영이님이 이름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아니.
화면이가 잘못 지었습니다, 이거를.
없애고요.
그래주고.
아, 좋습니다. 그 다음 판에서는 이버 사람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도 해보고 싶은데.
다시 한번 말하겠습니다. 저희는 7분 동안 또 다시 하고 끝내 7분,
7분?
14분까지 한다고. 이번엔 한번 2번님과 오케이, 갑니다.
기다려, 들어오지 마. 아니, 만들어뒀어.
자, 제가
들어서.
안녕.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오, 바바리안 왜 보내?
갑시다. 아니, 실수에 나 베틀레마를 했었는데 로자를 해버렸어.
진짜? 아,
원래 베틀레마를 했어.
배틀?
베틀레만 그만해.
그래, 베틀레마 어쨌든 줬어.
내가 할 거야.
오, 해골병.
하, 자.
야, 자이언트 둘이야. 자이언트 둘이야, 서준아.
잠시만.
뭐래?
잠시만, 나 공격하지 말아봐.
뭐, 동마법 있어? 오, 뭐야? 아. 오, 동마법사, 번개마법사, 그치.
죽었다. 저걸로 죽었어.
일본 동영상이 너지?
나야.
뭐야?
그럼 빨간색.
팡! 우리 상대 멀리서. 또 와.
뭐야? 오, 버그 걸렸었어.
야, 고르기.
아니야, 그냥 잠시 멈출 뿐이야. 야, 폭탄병은 진짜 폭탄이 무제한으로 있나봐.
허리에.
무제한 폭탄.
어디에서 나온 거야?
그래?
왜요?
마술을 한 거 아닐까요? 마술?
오, 마법사다. 진짜 마법사는.
진정한 마법사, 진마, 진마?
응? 매직.
자, 갑시다.
쓰리 마법사 형제.
일렉트릭.
마법사 형제군.
째, 째, 잽,
자. 맨!
잽.
도끼맨이 있을 수가. 이제.
너무 갈라지게 하면.
갑시다!
가라, 사장! 근데 도끼면 진짜 싫어. 돌아올 때도 공격하잖아. 너무 치사한 건데, 무슨.
치사 빵꾸, 치사 빵꾸.
바다야!
에레.
와! 폭탄!
폭탄이 세다. 역시 폭탄의 입은 대단해.
건틀렛!
떼, 찍. 일렉 살아서 다행이다. 예!
야!
야.
일렉트릭! 폭탄 먹!
가자!
Shut down.
맞아.
네. 광고! 부실 거야! 서준아, 광고 부실 것 같아. 광고가 부신다가 아니다. 그게 다행이다.
찍! 찍!
녹여버렸어. 일렉트릭 마법사를 녹여버렸어.
마법사 죽자마자 마법사! 마법사 죽자마자 마법사가 나옵니다.
죽자마자 출발!
마법사 남매.
타로로
또! 네, 이겼습니다!
마법사 마녀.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냥 오늘은 여기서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끝내자! 아, 모두들 수고 많았습니다. 아우, 씨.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안 내려져? 정지!